HEB방송 -주간(기독)뉴스브리핑 1월 넷째 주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독신문입니다. 기독신문 1면에는 총신 정이사 체제 전환 확정, 정상화 시동, 사분위 청문 결과 정상화 의지 확인 판단, 소총회장 합리적 정이사 후보 추천 강조. 사학분쟁조정위원회가 1월 13일 총신재단 이사회를 정이사 체제로 전환하기로 확정했다. 총신재단 이사회가 임시이사 체제로 전환된 지 2년 4개월 만에 총신대 정상화가 본격 추진된다. 사분위는 같은 날 열린 총신대 정상화 청문 결과를 바탕으로 이와 같이 결정했다. 청문회는 소강석 총회장, 총신대 정상화 추진위원장 김종준 목사, 이재서 총장, 대학평의원회 의장 옥성석 목사, 전 재단이사 박재선 목사, 곽효근 목사, 학부 백은빈 비상특별위원장, 신대원 이요한 원우회장 등 총 8인이 참석한 가운데 신대원 측만 제외한 7인이 정이사 체제 전환에 찬성의 뜻을 내비쳤다. 사분위는 곧바로 총신대 정상화 추진 계획안도 발표했다. 사분위는 사립학교법 시행령 제9조 7항 제4항에 따라 정이사 후보자 추천을 정현직 이사협의체, 총신대학 평의원회, 총신대 개방이사 추천위원회, 총회 교육부 등 5개 주체에 맡기기로 했다. 총신대 이재서 총장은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하다. 정치적인 인물보다는 진정으로 학교를 사랑하고 유익을 줄 수 있는 합리적인 분들이 정이사로 추천되길 희망한다. 이를 위해 저와 총신 구성원들은 계속해서 기독하겠다고 말했다는 내용으로 기독신문 1면에 총신 정이사 체제 전환 확정 정상화 시동이라는 제목으로 톱으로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기독공보입니다. 한국기독공보는 대면 예배 사수, 자기희생 감수라는 내용으로 고민 깊은 한국교회, 부산 두 개 교회 폐쇄조치 부당 행정소송 제기, 비대면 예배, 예배 포기 아닌 교인 주민 안전지키기. 지난해 말 다시 확산된 코로나19 대유행으로 대면 예배가 금지되면서 최근 부산의 두 개 교회가 집합금지 명령 위반으로 시설 폐쇄 조치 행정처분을 받았다. 이에 일부 목회자들과 단체가 헌법상 보장된 종교의 자유와 형평성의 대원칙에 어긋난 것이라고 반발하며 행정소송을 제기해 교계 안팎의 뜨거운 감자로 주목받고 있다. 예배 회복을 위한 자유시민연대 애자연은 정부가 코로나19 2.5 단계부터 규모에 상관없이 영상제작 송출을 위한 20여 명의 행정요원만 교회 출입을 허용하는 대면 예배 전면 금지 명령은 종교 자유의 침해라고 주장하며 헌법 소원을 제기했다. 부산 세계로교회는 집합금지 명령에도 대면 예배를 강행하다 시설 폐쇄 처분을 받았고 이에 불복해 행정처분 집행정지를 요구했다. 예자연 집행위원이기도 한 손현보 목사는 지난 13일 CBS 녹화에서 교회에 특혜를 달라는 것이 아니라 시설 규모에 맞게 일정 비율을 적용해 형평성에 맞는 원칙을 적용하라는 것이라면서 국가가 개입해 예배를 간섭하는 것은 전체주의 국가에서나 가능한 일이면 이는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고 교회가 차별받는 일이라고 주장한 바 있다. 또 우리 교회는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예배를 드리고 확진자도 없으며 교회가 그동안 지역을 잘 섬겼기 때문에 주민들의 반발도 없다고 억울함을 호소했다는 내용으로 한국기독공보는 대면 예배 사수와 자기 희생 감수의 고민 깊은 한국교회라는 제목으로 일면의 톱으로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다음은 크리스찬투데이입니다. 크리스찬투데이는 예배는 멈출 수 없다. 폐쇄 정지 가처분 기각당하자 야외에서 예배드려 강서구 폐쇄 해제 19일 새벽 예배부터 본당에서 예자연 가처분 기각 유감 표하며 헌법소원 제기. 부산 강서구청은 19일 0시부로 세계로 교회 담임 손현보 목사의 내린 폐쇄 명령 조치를 해제한다고 18일 밝혔다. 교회는 19일 새벽부터 본당에서 예배를 재개했다. 세계로 교회는 지난 10일 강서구청으로부터 시설 폐쇄 명령을 당했으며 이에 폐쇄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으나 기각됐다. 건물이 폐쇄당하자 세계로 교회는 주일인 지난 17일 오전 야외 잔디밭에서 예배를 드렸다. 부산 서구청도 서부장로교회에 대한 폐쇄 조치를 19일 0시부로 해제했다. 앞서 예배 회복을 위한 자유시민연대 대표 김진홍, 김승규 이하 예자연은 법원이 15일 폐쇄 명령 집행정지 가처분 기각을 결정하자 즉시 항고하겠다고 밝혔다. 예자연은 현재 교회 폐쇄를 가능하게 한 감염법 예방법에 대한 헌법소원을 신청했으며 전국 각지에서 해당 법안의 문제를 놓고 행정소송을 시작했다는 내용으로 크리스찬투데이는 예배는 멈출 수 없다는 제목으로 일면의 톱으로 싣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스펠투데이입니다. 가스펠투데이는 정인아 미안해 입양아의 죽음, 교계 충격, 크리스찬 가정의 아동학대 전국민 분노로 들끓어 교계 회개하고 반성해야. 지난 1월 2일에 방영된 SBS 방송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16개월 된 입양아 정인이의 죽음을 다루면서 전국민이 충격에 휩싸였다. 서울시 양천구에 거주하는 양부모가 입양한 여아를 장기간 학대한 끝에 사망에 이르게 한 이 사건으로 인해 대통령이 재발방지 대책을 지시하고 경찰청장이 대국민 사과를 할 정도로 사회적 공분이 거세게 일어났다. 정치권에서도 여야를 가리지 않고 아동학대 관련 법안 약 30여 건을 제출했다.
한교총 공동대표회장 소강석 목사는 정인아 미안해 챌린지에 동참하며 정인양의 안타까운 죽음을 추모하며 정인양의 양부모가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에 참담함을 금할 수 없다. 대신 깊은 사죄를 드린다고 밝혔다. 또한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처벌 규정 강화, 입양 후에도 자녀 양육 상담 실시, 입양아가 밝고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지원할 것, 친부모 이상으로 사랑을 쏟으며 양육하고 있는 양부모를 지원하는 정책을 마련할 것을 정부와 국회에 제안했다는 내용으로 가스펠투데이는 일면에 정인아 미안해 입양아의 죽음 교계 충격이라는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다음 월드미션 신문입니다. 월드미션 신문은 민창기 목사, 이게 월드미션 신문 사장입니다. 신년 메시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V가 시대의 복음이 된 지금, 작년 한 해 세월의 속도가 5G, 5G 속도만큼이나 빨랐던 것 같습니다. 어느 때보다 불확실성도 높고 코로나19라는 물결에 떠밀려 새해를 맞았습니다. 배고파서 죽느냐, 코로나19에 걸려 죽느냐는 편이 낫겠다는 남아공 주민들의 외침은 전 세계 또 한 번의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양극화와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를 잠식할 때 부유계층보다는 취약계층에 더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다시라는 희망이 절실히 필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각 분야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개발과 보급을 최우선으로 꼽으며 백신 수급 경쟁이 과열되며 현대판 총성 없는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백신 수급 여부로 각국 정상의 능력이 평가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백신 도입에 따라 회복 속도도 현저히 차이가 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모두 맞는 이야기지만 우리는 보다 근원적 질문을 던져야 하지 않을까요? 백신은 어떻게 발견되었으며 누구의 손에 의해 시작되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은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인류를 책임지는 것은 백신이 아니라 모든 것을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달렸습니다. 그는 근원이시며 처음이십니다. 아리스토텔레스식 표현으로 부동의 동자가 되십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실 뿐 아니라 죽음에서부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모든 선한 것의 발군의 공적이 되십니다. 만물의 교회는 이 변함없는 진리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V 백신을 간절히 소망할 때 우리는 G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가 살 길이요 이 세상이 살 길인 것입니다. 지금 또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완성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속속들이 다 알 수 없겠지만 분명한 건 원래 우리가 염원한 회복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시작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2021년 새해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알파벳은 V가 아니고 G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민창기 목사, 예수인 교회 담임, 본지 사장이라는 내용으로 일면에 신년 메시지를 민창기 목사께서 싣고 있습니다. 이상은 월드신문이었습니다. 다음 더 미션 타임즈입니다. 한국교회 주요 지도자들 정세균 국무총리 면담. 한국교회 주요 지도자들이 지난 7일 정세균 국무총리와 만나 전국에 있는 종교시설에 적용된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조치의 선별적 완화를 요청했다. 이날 면담에는 한국교회 총연합 공동대표 회장인 소강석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장과 신정호 예장통합총회장, 이철 기독교 대한감리회 감독회장 및 김일엽 기독교 한국침례회 총무와 함께 참석했다. 정부 종합청사 총리 집무실에서 40여 분간 진행된 면담에서 교계 지도자들이 요청한 핵심 사안은 방역 단계 적용의 유연성이었다. 예장통합 신정호 총회장은 현재 수도권 2.5단계, 비수도권 2단계를 적용하고 있는데 종교시설은 지역과 무관하게 2.5단계를 적용하는 건 불합리하다는 의견을 전달했다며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곳과 그렇지 못한 곳에 따라 지자체별로 각각 다른 단계를 적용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말했다. 단계별 예배 참석자 수 제한에 대한 지적도 나왔다는 내용으로 더 미션 타임즈는 일면에 톱으로 싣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로신문입니다. 장로신문은 일면에 총회장의 신년 메시지가 있습니다. 더 높이 비상하는 역전의 새해, 교단 산하 전국교회 위에 에베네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지나가고 있고 아슬아슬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눈보라 몰아치는 겨울 광야길처럼 우울하고 불안하게 예측할 수 없는 날들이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는 아무것도 장담할 수 없는 길 앞에 다시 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해 새 꿈을 꿉시다. 한국교회가 부흥하는 꿈, 대한민국이 새로워지는 꿈을 꿉시다. 폐허에서도 생명이 있는 꽃은 피어납니다. 비록 우리가 코로나19의 사막길을 걸어간다고 할지라도 우리 안에 주신 믿음과 소망으로 생명의 꽃씨를 뿌립시다. 길이 없어도 걷다 보면 길이 되고 모래바람 사이로 찍히는 발자국마다 생명의 씨앗은 발아하여 꽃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전국 교회 교우 여러분, 코로나19의 파도를 이기는 바위 같은 교회가 됩시다. 하나님께서 부여주실 새 은혜를 담을 새 가죽 푸대를 준비합시다. 태풍 속에서도 날개치며 치솟는 독수리처럼 포기하지 말고 비상신앙, 비상기도, 비상헌신으로 더 높이 비상하는 역전의 한 해를 사십시다 라는 제목으로 소강석 목사가 신년 메시지를 장로신문의 일면에 싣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성결신문입니다. 한국성결신문은 사순절 경건한 40일 탄소금식 캠페인, 목사 안수식 4월 8일 서울신대로 확정, 정오기도회 백인 설교 기념집도 출간. 사순절이 시작되는 2월 17일부터 경건한 40일 탄소금식 운동이 시작된다. 총회 임원회는 지난 1월 14일 서울신대 100주년 기념관에서 회의를 열고 사순절 기간 40일 동안 경건한 40일 탄소금식 캠페인을 벌이기로 했다. 부족한 혈액수급 문제에 도움을 주고자 헌혈 시무식으로 새 업무를 시작한 한기채 총회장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금식과 절제의 탄소 금식으로 전염병과 기후온난화, 환경오염의 원인이 우리에게 있음을 회개하는 데 성결인이 앞장서 나가자고 말했다. 탄소금식 캠페인은 2월 17일부터 4월 3일 사순절 40일 동안 진행되며 시행 안내문과 관련 자료는 총회본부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방침이다. 탄소금식은 플라스틱 쓰레기 버리지 않기, 하루 동안 고기 안 먹기, 전기 아껴 쓰기, 오늘은 아무것도 사지 않기, 쓰레기 양 줄이기 등 총회에서 매일 하나씩 누구나 할 수 있는 미션을 정하면 성결인들이 모두 함께 미션을 성취하는 방식으로 진행할 예정이라는 내용으로 한국성결신문은 일면에 사순절 경건한 40일 탄소 금식 캠페인이라는 제목으로 톱으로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독교보입니다. 기독교보는 닫힌 세계로 교회의 문 다시 열렸다. 무기한 폐쇄명령 8일 만에 해제. 무기한 폐쇄명령을 받은 세계로 교회당의 문이 다시 열렸다. 1월 18일 종교활동에 대한 방역수칙이 일부 완화되면서 1월 19일 0시를 기점으로 세계교회 폐쇄명령이 해제됐다. 폐쇄명령을 받은 지 8일 만이다. 손 목사는 폐쇄된 교회당 문을 직접 열면 닫혀있던 교회당 문을 다시 열 수 있게 돼 너무 기쁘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그동안 마음고생하시며 애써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린다. 오늘부터 새벽 기도회를 정상적으로 드릴 것이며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성도들과 함께 할 것이라고 말했다. 1월 19일부터 전국의 교회가 전체 좌석수의 10% 이내 인원 범위 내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됐다. 하지만 강서구청은 이번 시설 폐쇄 해제와는 별도로 세계의 교회가 1월 17일 야외에서 예배 드린 것에 대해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고발 조치한다고 밝혔다. 종교의 자유는 헌법에 명시되어 있다. 코로나19 사태에도 이것은 변하지 않는다. 이제 우리는 이런 불합리한 일에 좌시하지 않겠다. 그리고 결코 예배를 포기하지 않겠다. 우리는 공원에서 바닷가에서 모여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예배를 드리겠다면서 우리는 집에서 직장에서 현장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결단코 중단할 수 없다. 우리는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키며 예배를 드릴 것이다. 교회가 하나 되고 국민이 하나 되도록 협력을 구하고 코로나19가 극복되기를 바란다고 밝혔다는 내용으로 기독교보에서는 닫힌 세계교회 문 다시 열렸다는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HE방송은 매주 주간 뉴스 브리핑을 프로그램화 내고 있습니다. 한 주간 일어난 기독교 지면신문들의 일면의 톡 기사 중심으로 살펴봄으로써 한 주 동안의 기독교 활동사항을 살펴보는 프로그램으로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HE방송을 많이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